네, 천칭자리는 여러모로 게자리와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고 게자리와 좀 흡사하기 때문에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금성의 지배를 받는 양의 별자리입니다. 양 플러스 마이너스 할 때 플러스의 별자리입니다. 여성이나 로맨스에 어울릴 법한 성향과 사치에 대한 사랑, 무절제함 등의 성향을 부여받기 때문에 게자리와 마찬가지로 남성이 태어나기에 좋은 별자리는 아닙니다. 천칭자리 남성은 감성적이긴 하지만 게자리 남성처럼 정성적으로 부정적이지는 않고요. 천칭자리 남성은 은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나는 불행을 겪는 일이 많지 않아서 젊은 시절부터 산전수전을 겪으며 인품을 갈고 닦게 됩니다. 예술 분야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9월 23일, 10월 23일까지 양력 태생입니다. 헤라, 주노의 올림푸스 신이죠. 속성은 여성성, 출산, 가정, 보호자, 도덕, 신들의 여왕. 타로 카드는 저스티스, 정의와 균형입니다. 그리고 심볼은 석류, 연꽃, 백합, 젖소, 뻐꾸기, 검은 표범, 왕자, 사자, 권장, 왕권을 상징하는 지팡이의 일종인 권장이 이렇게 심볼로 되고 있고요. 예술가 타입이고 공연 애호가 타입입니다. 천칭자리가. 남자들 사이에서도 잔소리 많은 마누라라는 별명을 듣는 사람이 있는데 천칭자리입니다. <laughs> 자기가 이제 <clears throat> 이혼을 당한 여사가 천칭자리라면은 남성은 결혼을 여러 번 하는 경우가 많고 이해할 수는 없지만 상대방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계획적으로 결혼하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 천칭자리 남성은 매너리즘을 경계하고 기이한 버릇을 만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미모가 빼어나며 성격도 매력적입니다. 천칭자리 여성이 좀 그런 스타일이죠. 예술적, 심미적 감각을 겸비했고요. 남성에 비해 심리적 동요나 불안, 두려움을 적게 느끼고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히는 정도도 약하지만 그렇다도 극적인 요소는 일상 속에 여전히 존재합니다. 드라마나 음악 분야에서 주로 직업적으로 활동하고요. 그 외에도 화장품, 미용, 의상 디자인, 실내 장식 분야에 일합니다. 아무튼 천칭자리는 예술적 감각이 풍부하기도 하지만 괴팍한 기질의 소유자입니다. 천칭자리가 연예인이라면 매번 자신의 매니저나 섭외 담당자와 충돌하는 경향이 있죠.
천칭자리가 전갈자리, 황소자리 또는 사자자리를 만나면 놀라운 야망을 품게 되며 때로는 이 결합을 통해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알렉산더 대왕, 나폴레옹, 마하트마 간디가 모두 천칭자리에 강력한 영향을 받은 지도자입니다. 천칭자리의 강력한 힘이 상승하는 시기에 태어난 아돌프 히틀러는 연극에 나올 법한 극적인 요소를 국가 차원으로 가져왔죠. 독재자의 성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활성사인이 그렇듯이 천칭자리 역시 보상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이들이 원하는 보상은 부나 명예가 아니라 박수갈채입니다. 이들은 신문에 난 자기 자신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고 매스컴 컴플렉스 때문에 정신의 평온이나 가정 행복이 깨지는 일이 많기도 합니다. 천칭자리는 별자리의 특성상 세간의 비판, 스캔들, 법정 소송에 휘말리기 쉬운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따라서 악명을 떨치고 싶지 않다면 의지력을 발휘하여 남에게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헤라, 주노. 사실 헤라는 이성에만 의존하는 제우스가 중도에서 벗어날 때마다 그를 바로 잡아주는 직관의 힘을 상징하죠. 그녀는 또한 선과 정의의 수호자로 도둑률을 어긴 자에게 그에 따른 대가를 요구하는 재판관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긁는 바가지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헤라, 영적 세계를 다스리는 신입니다. 영적 양심. 이 헤라 여신은 이성적 사고 없이도 무엇이든 즉각적으로 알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자, 지금 천칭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빈부 귀천과 관계없이 대부분 선민의식을 갖고 태어나는 천칭자리 사람들은 남을 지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누군가를 지휘할 수 없거나 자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상황이 놓이면 기력을 잃고 우울증에 빠지죠. 이들은 어떤 자리에서든 반드시 리더가 되고 싶어합니다. 독재자를 몰아내고 나면 자신이 그 자리에 앉아 똑같은 짓을 반복하는 성향이 <laughs> 있습니다. 지도자로서의 능력을 인정해주는 사람은 좋아하고 자신의 권위에 반결되는 사람은 미워합니다. 그러다 보니 남에게 오히려 이용만 당하고 버려지는 일도 종종 있다고 하죠. 천칭자리 사람들의 영적 성숙함과 세심한 배려심을 갖추는 방향으로 진화하면 누구보다 뛰어난 인도주의자가 되며 나아가 존경받는 지도자가 됩니다. 천칭자리 태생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얻는 매력적인 사람이지만 필요 이상으로 자신의 영향을 행사하고 남의 일을 간섭하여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경향이 있죠. 다른 인간을 완전히 지배하는 것은 자신이 원하는 바가 아니라는 사실부터 천칭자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천칭자리 태생은 타인에게 조언을 해줘야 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오지랖 같은 걸 자제해야 된다는 얘기죠. 천칭자리 여성도 몇 가지 어려움을 안고 태어났습니다. 천칭자리 여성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평범한 삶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합니다. 가정생활은 불행한 경우가 많고 천칭자리 여성은 가족을 지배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좋은 의도와는 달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행을 피하고 싶다면 활성사인 특유의 호전성을 자기 극복의 힘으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승화시켜야 된다는 것이죠. 천칭자리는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리라는 성경 구절의 교훈을 항상 명심하고, 중요한 말이네요. 다른 사람을 지배하거나 그들보다 앞서 나가려고 하는 무질서한 충동을 고요함과 질서 통합의 상태로 변환시켜야 합니다. 이것을 성공적으로 완수하면 훨씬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천칭자리는 공기의 속성을 가진 별자리죠. 정의와 균형의 상징인 양팔저울을 심볼로 삼기 때문에 이들은 조화와 질서를 중시하는 미적 성향을 갖고 있으며 책임감이 투철해 이런 성향 사회도 적용시켜주는 재주를 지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인종이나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그런 것들이죠. 정의에 대한 종교적인, 윤리적인, 국가, 종교, 사회 문제 등에 매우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정의 구현이 생각만큼 쉬운 것은 아니지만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해나갑니다. 천칭자리는 혁명이나 사회운동에 가담하기도 하지만 그 특징 때문에 역설적으로 프로파간다에 쉽게 넘어가는 경향도 있습니다. 외교나 정치처럼 복잡 미묘한 일에는 재주가 없고요. 정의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또 감정적으로 수긍이 되는 것들을 지나치게 신뢰하고 좀처럼 그러한 마음을 버리지 못합니다. 주변에서 자신의 진로를 천칭자리는 이 세상의 중심부가 아닌 주변부에서 자신의 진로를 찾아야 합니다. 혼란이 난무하지 않은 곳에서요. 천칭자리는 연구, 특히 사회학 연구에 소질이 있으며 사회 관련 분야를 연구하고 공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론을 지나치게 맹신하거나 친구들이 전파하는 프로파간다, 적대감 등을 부추기는 유언비어, 특히 인종이나 종교 관련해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혼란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공정하다는 것의 의미는 여러 각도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신중함이 필요하죠. 천칭자리에게.
사회 정책 등과 관련한 관찰 결과 중에 하나는 일반적으로 상황을 잘 모르는 사람일수록 자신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균형 감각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합리적으로 상황에 대응하는 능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은 개인의 삶에서도 물론 사회 적응에 있어서도 막대한 손해를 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천칭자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자신의 편협한 생각을 고집하지 말고 최대한 빨리 사고의 폭을 넓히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천칭자리였습니다.